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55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한 700년 전에 이사야가 예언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사야는 구원자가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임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5절에 보니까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으로 의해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 역사를 보면 대부분 나라가 세워지는 것은 이 왕정 시대에는 어떤 권력자에 의해서 나라들이 세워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들이 이제 얼마 못 가서 망하기도 하고 또 멸망을 당하기도 했습니다만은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인간의 무슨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늘 본문에서 보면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알지 못한 나라라는 게 뭐냐면 인간의 무슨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권력자들은 새로운 나라를 세우겠다, 공평한 나라, 평등한 나라, 정의로운 나라를 세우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의 무슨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에 의하여, 그 나라가 존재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때문에 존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존재 이유는 하나님 때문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나라는 온전히 하나님의 거룩하신 하나님에 의해서 말미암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주이신 나라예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또 하나님에 의하여 이끌어져 나가는 나라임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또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우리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늘 경험하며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해야 됩니다. 내 마음 가운데, 또 우리 가정에, 우리 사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한반도에 지금 이북과 우리 대한민국이 이게 갈라져 가지고 이 다른 정치 제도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참 이북은 말할 수 없는 그런 참 동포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권력자 밑에서 마치 노예처럼 그렇게 국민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참 자유롭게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두 세상을 비교할 때 이북 그 공산 정권과는 비교할 수 없는, 우리는 참 자유와 또 부와 많은 것을 이렇게 누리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고 이 나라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자유 대한민국보다 더 좋은 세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런 귀한 복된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나라의 삶을 살아야 돼요. 그 나라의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6절에 보니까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려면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에 의해서 인도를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나라에 살고 싶다면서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는 그런 삶을 살면 안 되지요. 우리 열심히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부지런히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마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처럼 열심히 우리 하나님을 찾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없이는 못 산다는 그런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야 돼요. 뿐만 아니라 7절에 보니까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러분, 죄가 뭐예요? 하나님을 거역하는 게 죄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것, 하나님 없이 살겠다는 것, 그게 바로 죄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그 삶을 위해서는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늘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 생각과 마음에 안 좋은 것들이 들어와 있으면 우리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악한 생각들, 불의한 일들을 버리는 겁니다. 우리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 주님 의지해가지고 늘 버리는 회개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마음에 정말 주님의 나라의 특징인 의와 평강과 기쁨이 우리의 마음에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의 생각을 고쳐먹고 우리의 마음을 늘 새롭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긍휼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용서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죄를 용서받고 우리가 날마다 새로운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는 내 생각이 너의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이 너의 길과 다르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여호와의 너희의 길보다 높다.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기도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늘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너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화롭다는 말은 빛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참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참 빛처럼 밝은 영광스러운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땅에 보내셔서 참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늘 소원하며 그 나라 백성으로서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천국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은 날마다 새로워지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속에 의와 평강과 기쁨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